여기서 최대한 글린트님 로딩이 늦어야 돼.
<laughs> 맞아요. 그게 낫겠어요. 어, 됐다.
나쁘지 않아요. 저희한테 한 20초 정도 벌었어요.
나쁘지 않. 와, 그 정도요?
네.
와우.
아, 죄송합니다. 빠르다, 엄청 빠르다. 저희가 20초 정도 더 빠르거든요, 평소보다. 벌써부터. 아, 저기 넘어가네. 아, 텔레스트 딜 세다.
빨라요.
엄청 빨라요. 저희 30초 정도 더 빨라요.
확실하다. 이게 대박. 어우, 잠시만요.
아, 돌겠네. 여기 왜 섕크들 다 어디 갔어? 왼쪽 다리요, 지금.
나이스. 살리세요? 다 살릴게요. 나머지 된 것 같아요. 바로 고. 1분 빨라요.
자, 다리, 아니, 다리 아니라 그, 별, 한 단계 끝나는 것 같아요.
한 마리 더 있네. 캡처가 여기서? 어? 진짜 빠르다 이번에. 다들 말이 사라지셨어.
이거, 만약에 영웅 모드를 5분 남기고 깨게 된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일반 난이도 말고 영웅 난이도 뭐 더 좋은 게 있나?
이거를요? 엄청난데?
아, 잠시만. 아무도 없고.
놓친 거 없죠? 아니다.
아마.
와, 1분 빠르다, 1분. 저희 완전 꼬였어요, 이제.
막 집중한다 이번 판.
고고. 똑같이 저는 왼쪽.
네. 음,
야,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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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저 갈 수가 없어요.
아이고야. 맞다.
아니, 되긴 됐다.
열렸어요?
<laughs> 방금 튕겨가지고 떨어지는데. 근데 어떻게든 됐어요. 아, 일단 이득.
아이고.
아, 또 곧 그 구간이에요.
아니, 아까부터 애가 장갑이 미끄럽나? 왜 이렇게 못 잡아? 왜 이렇게 못 잡아? 근데
이제 이 부분만 뜨면 저 구간인 걸 알 것 같...
<laughs> 아니 이거 그 노랜데 과거 처음에 들어갔을 때.
맞아요. 과거 맨 처음에 들어갈 때
그 노랜데 왜?
몰락처 테마곡을 그걸로 정한 것 같아요.
네, 애들 테마가 하나씩 있어.
왠지. 아, 또 걸렸다. 좀 기다렸다가 저 중앙 저 발판을 밟아야
와, 씨, 한 번도 안 죽었다.
나이스.
되겠 것 같아요.
이거 저희 진짜 제일 빠른 그거예요.
오케이.
와, 개고였다.
Perfect run, perfect run.
한 번에 통과했어.
나이스. 어, 이것도 고인 고이는 것 같아요.
Perfect run 셋 다.
어. 아, 근데 여기서 페이트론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괜찮아요. 슬라이드는 뭐 딱히 상관없는데.
분명 늦을 것 같은데. 슬라이드 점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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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거기서 죽으면 저희가 살릴게요.
됐어요. 괜찮아요.
와,
와,
저도 됐어요, 저도 됐어요.
저희 12분이에요.
대박인데? 셋 다 이 정도면 저희 끝나면서 한 8분 남을 텐데.
대박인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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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팬이다 이거.
할 수 있어.
아, 여기서부터 시작이냐. 아, 근데 여기서 많이 걸리진 않을까요? 아, 부딪히기 싫어. 됐다. 살았어요. 피람기로 살았다. 아,
와, 11분 싹 보였다.
진짜 그렇다.
와, 우리는 고이기 시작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 뭐야 이거?
너무 강해.
위스퍼 고인물처럼 여기도 고인물이 생기는 것 같아요.
여기도 뭐 있네요. 쉽게 만드는 게 있나 보다 이거.
너무 강해.
방금 이상한 무슨 레버 당겼거든요? 아마도 좀 쉬워진 것 같아요. 그쪽 뒤쪽 분들.
네, 그거 당기면 더 쉬워져요. 아, 이런. 오, 네.
저는 스탠리 만나러 갈게요. 안녕.
저도 왔어요.
고고. 바로 뒤지네. 어, 짐 지나갔다. 고고. 와, 평소보다 지금 1분이 더 많거든요?
이거 코트님 이게 오른쪽 두 개 있는 거예요?
제가 왼쪽 두 개요.
제가 오른쪽 갈까요? 잠시만요. 이제 곧 저도 도착이에요.
좋아요. 저 왼쪽 거 아래 거 했어요. 왼쪽 아래.
레이님 있는 데가 왼쪽인가요?
네.
아, 나한테 온다. 아하!
들어왔을 때 기준으로.
신고 가시면 돼요.
지나갔다.
왼쪽 둘 다 될 것 같아요. 시간상.
네.
나한테 온다.
소리가 들린다.
왼쪽 올클.
지금 내려가면 죽는다. 지금 내려가면 죽는다.
제 근처에 있어요.
좋아요. 그러면 제가 오른쪽 위에 거까지 누를게요.
네. 오케이. 지나갔다. 제 지나갔어요?
네, 다시 그쪽으로 올 수도 있어요. 조심. 이게 보니까 중앙에 있을 때 한 바퀴 돌거나 아니면 반대쪽으로 다시 오거나 하나 고르더라고요.
네.
랜덤으로. 오케이, 문 열렸을 거예요.
네.
따로 다니는 게 좋을걸요, 이거? 잘못하면은 예상, 이거 저 따라오면은 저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앞에 있어요, 앞에 있어요. 출구로 들어갔어요, 일단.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 왼쪽으로 갔어요. 제 쪽으로 오면 세이프.
아, 잠시만 떨어진다.
빠르다.
8분.
아, 네.
네.
괜찮아요, 저희 가고 있을게요.
괜찮아요. 여기는 뭐 잘하면은 그냥 바로.
8분 40초, 8분 40초. 시간 완전 많아요, 저희.
왔어.
대박 꼬였어.
아, 이게 고이긴 하네요. 진짜.
어디까지 강해질 셈이지?
하다.
고스트.
소리가 들린다.
<laughs> 고스트 귀여워.
어디까지 강해질 셈이지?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아!
맨. 무슨 일이. 그럼 그거 풀고 있을게요.
아,
아니, 왜 여기서 죽냐.
가고 있어요. 달려갈게요.
좋아요. 레버 땡겨요. 땡겼어요.
위험하다.
저희 7분 남았어요. 7분.
네?
7분 30초 남았다. 엄청 많이 남았다, 진짜.
지나간다.
바로 시작할게요, 이거 저는.
이거 그냥 통과해도 되나요?
네. 저는 가서 목 죽이고 있겠습니다.
아, 빨리 왔다.
안녕. 저는 지금 올라가는 중이에요.
네. 포탑 먼저 때리고 있을게요. 포탑 없으면 그때 제가 딜 넣을게요. 저가 쟤한테. 왼쪽 포탑.
네, 내려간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얘 텔포 할 거거든요. 앙카라. 그 거인 탱크 나왔어요. 뒤쪽에도 한 마리 나왔고요.
뭐야, 왜 안 죽었어?
이쪽에 그 생크 망상으로 없애주세요. 아이고.
잠깐만요. 피가 없어서.
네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도 한번 죽었거든?
아, 죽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아직 5분 남았어요, 리퍼. 이거 충분히 가능하다. 글린트는 거의 나왔을 것 같은데.
아이.
저 죽은데 생크 엄청 많아요.
네, 그쪽으로 갈게요. 아야.
와, 진짜. 분명 저는 멈추지 않은 것도.
왼쪽, 오른쪽 거 왼쪽.
아,
오케이, 터뜨렸어요.
아, 너무 느리면 안 되나? 마지막 거예요.
Oh my god.
아유.
다시, 다시.
오, 됐다.
9발 남았다, 그래도.
가는 중이에요. 4분이면 충분하겠어요. 다행이다.
조심. 폭탄 조심.
한 번에 죽네.
네, 저 한 방에. 이것도 거의 한 방. 죽어 좀. 됐다. 왼쪽 거 죽었어요, 오른쪽 거.
아,
왼쪽 거로 옮겨갈게요. 저거 뒤에 아음 쪽으로 혹시 저거 파괴할 수 있어요?
네, 제가 지금 궁이 없어요.
그럼 궁 채우면은 그때 하죠. 뭐야, 어디다 꽂으셨지? 저 앞에다 꽂으셨네.
여기요, 그 앞쪽이에요.
확인. 이거 다리 한번 깨주세요. 다리 깨면은 저 위스퍼로 막딜 할 수 있어요. 딱. 고양 탱크 이거 피 몇인지 알려주세요. 저 안 보여가지고.
네, 개피해요, 지금. 잡았어요.
Good, good, good. 탱크 자꾸 궁 모아가지고 저거 뒤쪽에 있는 서비스 잡으세요.
아이고, 와.
저는 보스한테 딜 넣기 시작할게요.
네.
그거 있어가지고.
생크를 다 잡았어요.
오케이. 탱크 앞쪽에도 많아요. 아, 버그.
오케이.
보스는 때렸어요. 보스 없앴어요.
디셈, 디셈, 디셈.
아직 3분 남았어요. 아직 많아요.
오, 좋았어요.
아직 시간 많아요. 시간 많아요. 보스는 없앴어요. 근데 뒤쪽에 있는 것만 해주면 돼요.
아, 맞다. 이제 가시세요.
나이스. 앞에 반달 하나 남았다.
있나? 아직이요? 앞쪽에 두 개.
저게 끝인 것 같은데? 아니다. Nice, nice.
아, 끝이.
3분 남기고 끝났어. 3분 남기고. 와, 너무 잘했다 방금.
와, 좋았어요.
대박 잘했다 진짜.
좋았다.
와, <laughs> 구했다 구했어. 승리.
네, 제발.
승리 댄스.
와, 정리돼.
나이스.
미립자 100개.
네, 100개 이거 바로 줘요 이거.
뭐죠?
아.
어허.
Catalyst 적용하는데.